큰 힘으로 내가 밀어내고 싶어도 밑에 있는 게 받쳐주지 않으면 이게 안 되는 겁니다. 때문에 우리가 보통 cueing을 어떻게 주죠? 오에이치피 할 때 cueing을 어떻게 주시나요? 바로 하지를 밀면서 바닥을 다리로 밀면서 들어올리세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얘기가 바로 강화의 가장 큰 방법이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패킹을 아예 걸어놓고 팔을 피게 돼요. 패킹을 걸고 팔을 폈다가 구부리게 되는 동작을 반복하다 보면 역시 앞쪽 어깨에서는 약간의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모였다가 다시 벌어지는 동작을 만들어 주시면서 유기적으로 숄더 패킹이 나올 수 있게 어깨 움직임을 인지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여겨지는 곳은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대한 자극을 느껴주셔야 되는데 팔은 계속 펴져 있어요. 어깨 높이만 떨어지고 있죠? 팔이 펴진 상태에서 그대로 후인을 먼저 가져가고요. 다음 떨어뜨리고, 자, 팔로 당겨요. 그죠? 근데 지금 보면 어깨가 약간 솟아있는 느낌이죠? 지금처럼 어깨뼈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와주는 큰 동작을 가지고 있죠. 이런 동작으로 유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해주시는 것을 먼저 추천을 합니다. 무릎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여유로워 보입니다. 때문에 이 바 자체가 몸보다 뒤에 있게 되면 자연스럽게 허리는 일자로 쭉 세워놓고 엉덩이의 활성도가 많이 커지다 보니까 이 동작은 자연스럽게 이 전면에 있는 허벅지보다는 엉덩이 뒤쪽, 엉덩이 아래쪽, 또한 햄스트링까지 이어지는 기본적인 고관절에 훨씬 더 큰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접근을 얘로 잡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복근과 이 브이엠오를 사용을 해가지고 앞쪽을 잡고 엉덩이 쪽을 잡는 이 부분에 이 삼점합 원리를 이용해서 몸을 세우게 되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햄스트링 자체가 너무 약해지게 되면 고관절 굴곡 시 무게에 대한 통제 능력이 상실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엉덩이를 살살 뒤로 빼주면서 자연스럽게 힙 힌지 동작을 만들게 되는 게 첫 번째고요. 다시 엉덩이를 쭉 뒤로 빼면서 햄스트링 자체를 최대한 늘렸다가 앞으로 오면서 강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